배추를 심고 나서 비가 와가지고 배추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올해는 배추를 뽑아가지고 절임 배추를 많이 하려고 그러는데요. 앞으로 배추가 조금씩 커가는 모습을 잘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기 동네 아주머니들께서 도와주셔가지고 비가 오는데 비 맞고 비옷 입고 배추를 심고 계십니다. 여기 빈대는 무를 심을 예정입니다. 여기하고 여기는 무를 심을 예정입니다. 배추를 맛있게 잘 키워서 절임 배추를 만들어 가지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많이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조금 전까지 비가 엄청 많이 왔는데 다시 비가 안 오고 있습니다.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